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그재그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그재그 어플 다운받고 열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my page 누르신 다음에 자, 회원가입 해줄게요. 회원가입은 이메일로 가입하겠습니다. 전체 동의 해주시고요. 핸드폰 인증 해주고요. 이메일 비밀번호까지 해줄게요. 자, 지그재그 가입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누구나 백 퍼센트 쿠폰팩 있죠? 요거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은 지그재그 처음이면은 요거 천 포인트 받는 거 있거든요. 요거 받아줄게요. 자, 그리고 my page 누르신 다음에 여기 아이디 있거든요. 요거 눌러주고요. 여기서 로그아웃 눌러줄게요. 그럼 다시 홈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첫 번째 지그재그 가입하면은 에뛰드 백 원 있거든요. 요거 눌러줄게요. 그런 다음에 웰컴 딜 혜택 받기 있죠. 요거 눌러주고요. 다시 로그인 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웰컴 딜 쿠폰 받고 할인 혜택 받기 있죠. 요거 눌러줄게요. 그러면은 쿠폰이 발급됐죠. 요 페이지는 로그인 하면 안 뜨고 로그인 안 된 상태에서 하셔야지 여기 배너가 뜨거든요. 어쨌든 요거까지 받으셨으면은 my page 눌러서 쿠폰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면 쿠폰 있죠. 요거 누르신 다음에 자, 그럼 여기 있는 거 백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 전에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너스 포인트 이천 포인트 받는 거 있거든요. 요거 제가 링크를 고정 댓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포인트 받기 누르신 다음에 앱으로 가기 누르시면은 여기 뜨거든요. 요렇게 요거 받기 누르시면은 이천 포인트 받을 수 있고요. 요거는 이월 십사일까지 가능해요. 자, 그러면은 신규 가입하시면은 요렇게 포인트 삼천 포인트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우리 쿠폰 받았죠? 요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 상품 누르시면 여기 요렇게 있어요. 요거 눌러서 여기 있는 거 하나 구매하시면 돼요. 만약에 방수 펜스를 산다고 치면은 구매하기 누르신 다음에 하나 누르시고 두 개 누르시고 바로 구매 누르시면은 요렇게 뜨죠? 그러면 아까 쿠폰 받았죠? 쿠폰 할인 누르신 다음에 요거 선택해서 할인 뒤로 가기 누르신 다음에 그러면은 배송비까지 이천육백 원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 삼천 포인트 받았죠? 신규시면은 전액 사용 누르시고, 어, 배송지 쓰시고 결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기존 회원이시다 하시면은 요 이천 포인트만 받으신 다음에 이천 포인트로 보통 양말 같은 거 사죠? 양말 같은 거 하나 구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뭐 요런 거, 어, 알리 같은 데서 떼어서 파는 거 있으니까 그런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있죠? 이천 원짜리 요런 거 자잘자잘한 거 있으니까 어, 뭐 아무거나 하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가 아니시면은. 그래서 지그재그 포인트 이천 원, 삼천 원 주는 건 자주 하니까 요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 회원은 이천 포인트 받는 거고, 어, 신규시면은 요거 에뛰드 상품 요거 하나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